고구려 22대 안장왕 2년 520년입니다. 견사자 강법성하여 보낼견 하여검사 사신사 사람자, 사자는 사신입니다. 강강 법법 성할성 보낼견 하여검사 사신사 사람자 강강 법법 성할성. 양고조가 사신강법성을 보내 사왕 의관 검패하니 줄사 임금왕 안장왕입니다. 옷의 갓관, 의관은 남자의 우독과 갓입니다. 칼검 찰패 노리개패 줄사 임금왕 옷의 갓관 칼검 찰패 노리개패. 임금에게 옷, 갓, 칼, 노리개를 주었는데 위병 치해중 집지하여 송낙양하니라. 성시위 나라 이름 위 병사병 나아갈치 바다해 물해, 해는 항하로 보입니다. 가운데 중 자벌집 갈지 대명사지, 갈지는 사신 강법성을 가리킵니다. 보낼송 물이름락 볕양. 낙양은 북위의 서울인데 493년 북위 효문제가 대동에서 낙양으로 천도하였습니다. 성시위 나라 이름 위 병사병 나아갈치 바다해 물해 가운데 중 자벌집 갈지. 위군사가 북위군사가 강으로 나아가 그를 잡아 보낼송 물이름락 변양 북위의 서울 낙양으로 보냈다.
위봉왕 위안동장군 성시위 나라 이름 위 봉할봉 임금왕 안장왕입니다. 할위 3월위. 할위는 문장 끝에 해석합니다. 편안한 동력동 장수장 군사군 성시위 나라 이름이 봉할봉 임금왕 할위 3월위 편안한 동력동 장수장 군사군. 북위가 안장왕을 봉하여 안동장군으로 삼았다. 영호동이교의 요동군 개국공 고구려왕 하니라. 그늘일령 도울호 동력동 동이족 이 학교교 뱃을 이름 위. 그늘일령 도울호 동력동 동이족 이 학교교 뱃을 이름 위. 영호동이교의 멀료 동력동 고을군 열개 나라국 공평할공 존칭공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임금왕. 멀료 동력동 고을군 열개 나라국 공평할공 존칭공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임금왕 요동군 개국공 고구려왕으로 삼았다. 이것은 외교적 수사입니다. 북위와 양이 고구려를 상대하는 것으로 봐서 고구려가 강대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추 9월에 입양 조공하니라. 가을추 아홉구 달을. 안장왕 2년 520년 9월에 덜립 들보량 나라 이름량 아침조 조정조 바칠공. 덜립 나라 이름량 조정조 바칠공 양에 가서 예방하였다.
3년 하 사흘에 왕행졸본하여 사시조묘하니라. 석삼 해년 여름하 넉사달을 안장왕 3년 521년 4월에 임금왕 다행행 거둥행. 거둥하는 것은 임금이 나들이 하는 것입니다. 마칠졸 근본본 제사사 비로소 시 할아버지조 사당묘. 임금왕 다행행 거둥행 마칠졸 근본본. 임금이 졸본성으로 거둥하여 제사사 비로소 시 할아버지조 사당묘. 시조 동명성왕의 사당에 제사 지냈다.